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차본다 영상입니다. 오늘 제가 차본다로 도와드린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5 3.0 TD6 HSE 모델입니다. 이 차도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제가 랜드로버 차량이나 레인지로버 차량을 좀 많이 구매 대행이나 차본다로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이분도 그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차량 확인을 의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에 왔고 서울에 있는 이제 중고차 매매 단지에서 엔카에 있는 매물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엔카에 있는 부분이 맞는지, 혹시 다른 부분이 있는지, 뭐 다른 부분이 있다면 이게 구입 가능한 부분인지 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확인을 시켜드렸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스커버리 5고요. 2018년식에 16만 8천 킬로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이 좀 있어요. 앞쪽에 프론트 양 휀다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조수석 쪽에 앞뒤 도어가 교환되어 있습니다. 교환된 부분은 좀 있지만 어쨌든 법적으로는 무사고 차량이죠. 엔카를 보고 저한테 좀 확인을 해달라고 의뢰를 주셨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평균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엔카 이 시세에서도 조금 더 저렴했어요. 왜냐하면 키로수가 16만 8천 킬로에 단순 교환이 어쨌든 뭐 한 5군데 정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감가가 이루어져야 됐고, 그리고 수입차 자체가 아무래도 좀 감가가 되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더 감가가 됐었죠. 그래서 평균적인 시세보다는 조금 더 이제 저렴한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 차인데, 이것도 어쨌든 위험 부담이 있는 게 시세에서 이 저렴한 차를 사잖아요. 아주 많이 저렴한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평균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한 차들 같은 경우는 저렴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가 어느 정도 포용 가능한 부분인지 아니면 그냥 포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지, 이 부분을 좀 잘 안다면 좀 가성비 있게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피해야 되는 매물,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차는 엔카의 내용하고는 조금은 달랐어요. 제가 여러분들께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인터넷상에 나와 있는 어떤 사진 그리고 성능 기록부 요 내용이 실제 현장에서는 100% 맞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중고차 업계에 어찌 보면 조금 잘못된 걸 수도 있지만, 몰라, 이게 뭐 일부러 그랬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제 생각에는 자동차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조금 더 이게 확실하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또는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고 뭐 그건 모르겠지만 그거는 저는 뭐 딜러분을 탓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차가 어쨌든 딜러의 성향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차의 지금 현재 상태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저는 오로지 그거 하나만 보거든요. 일단은 엔카상에서는 서포트가 교환되어 있다고 체크가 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현장에 와서 봤을 때는 서포트가 교환이 되어 있었습니다. 서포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확실하게 서포트가 교환이 됐다 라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확실하게 보려면 원본 성능 기록부에는 서포트가 표시가 돼 있었는데 엔카상에 나와 있는 그 부분에서는 서포트가 빠졌더라고요. 근데 이게 종종 그렇게 실수를 해요. 저도 가끔, 아주 가끔씩 빠뜨리고 체크를 못하는 경우들도 몇 번 있었어요. 우연찮게. 이것도 우연찮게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좀 달랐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사고 유무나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90에서 95% 신뢰할 수 있어요. 나머지 부분들, 누유나 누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또 조금 다를 수 있죠. 분명 뭐 누유나 누수에서도 체크가 돼 있지 않았었는데 실제 현장에서는 누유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드릴게요. 먼저 시운전을 하기 전에 차 같은 경우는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상품화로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광택이라든지 세차라든지 뭐 여러가지 상품화를 만들어 놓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입고를 잡은 거죠. 상사 이전을 치고. 그래서 좀 깨끗하지 않은 상태로 봤는데 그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저희가 매입을 하다 보면 그냥 보통 다 깨끗하게 해놓고 딜러한테 팔진 않잖아요. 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실내나 뭐 바깥에 뭐 그런 것들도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딜러가 매입하는 그 정도의 어떤 그런 지저분함, 예, 그런 것들은 광택이나 세차를 하면 조금 괜찮을 것 같다, 뭐 그 정도의 수준이었고요. 내장재라든지 아니면 뭐 실내 상태나 이런 것들은 비교적 그래도 뭐 연식이 좋다 보니까, 18년식 연식이 좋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하게 탔다 하더라도 깔끔하게 상품을 만들어 놓으면 예, 괜찮을 것 같았었어요. 겉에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잔기스나 이런 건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세차가 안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 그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볼 수는 없었어요. 근데 제 생각으로는 요 정도면 광택하고 세차하면 그래도 좀 깨끗해질 수 있다, 그 정도는 보였습니다. 휠 기스는 조금 있었어요. 뭐 운전석 앞에 하고 뒤쪽에 휠 기스가 있었는데 휠 기스는 딜러분이 뭐 복원을 하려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휠 복원을 하고 파는 경우가 대체적으로 있는데 그 부분 가격이 조금 더 저렴했어요. 이 차가 저렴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있었습니다. 만약에 평균 시세를 유지하거나 평균보다 조금 더 높은 시세를 유지했다라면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잘 상품화가 된 그 부분을 보는 게 낫겠죠. 딜러도 더 잘 만들어 놓으려고 했을 것이고. 근데 이제 이건 뭐 우연치 않게 입고되는 그 시점과 좀 잘 맞물려 가지고 상품화가 되지 않은 상태로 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타이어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50에서 60% tread를 가지고 있었고 뒤 타이어는 80% 정도의 tread를 가지고 있었어요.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도 교환된 지가 몇 개월 안 된 것 같아요. 길어야 1년, 1년이 안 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도 상태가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네 바퀴 다 디스크는 조금씩 파먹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그 디스크를 파먹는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국산차도 약간씩은 파먹는데 수입차들, 특히나 유럽차들 같은 경우는 제동력이 좋기 때문에 패드와 디스크가 조금씩 파먹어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정상 범위 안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문제를 삼을 필요는 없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시운전을 했을 때 느낌은 전혀 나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연식이 좋았거든요. 18년식에 16만 8천 킬로. 그러니까 연식은 좋은데 키로수가 좀 많다? 이거는 아무래도 장거리 위주의 운전을 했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장거리 위주의 운전을 했다라고 하면 시운전을 했을 때 분명 그 부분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단거리만 왔다 갔다 한다든지 아니면 뭐 방지턱을 많이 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차를 시운전을 하거나 떠봤을 때 분명 그 부분의 표시는 나요. 시운전을 했을 때 그 느낌은 없었습니다. 왜 더 그렇게 느꼈냐면 지금은 겨울이고 잡소리가 많이 날 수 있는 환경이죠. 거기에다가 자동차가 어느 정도 완전하게 그 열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는 잡소리가 훨씬 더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가혹한 조건으로 골목도 다녀보고 도로도 달려보고 방지턱도 넘어가 봤을 때 하체에서 나는 잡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그 부분은 아주 좋았습니다. 디스커버리 4랑 엔진 미션이 거의 같아요. 사륜구동 시스템도 거의 똑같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장단점이 거의 비슷하죠. 선루프의 들뜸 현상이나 뭐 이런 거 없었고, 천장에 스웨이드가 처지는 그런 부분도 당연히 없었고요. HSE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이 좀 있죠. 그래서 뒤쪽 2열 시트도 전동으로 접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 그 헤드레스트에도 모니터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뒤쪽 그 전동 파워 트렁크하고 쪽에 이제 rear air spring이 에어 스프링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다 확인했습니다. 자, 시운전을 한 다음에 카센터에 가가지고 차량 하부를 봤어요. 그래서 밑에 언더커버를 뜯었습니다. 뜯어서 좀 더 구석구석 확인을 해봤어요. 이 차는 싱글 터보입니다. 운전석 앞바퀴 밑쪽에 메인 터보 차저가 들어가거든요. 그 부분에서 누유는 보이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기존의 디스커버리 4 같은 경우에 뭐 SDV6가 twin 터보인데 메인 터보하고 세컨 터보 중에 세컨 터보가 좀 고장이 났잖아요. 고장률도 나고 그 다음에 수리비도 좀 비싸게 들고 이제 그 부분에서 약간 좀 고질병도 좀 있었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싱글 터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심이 되는 부분이지만 리턴 라인에서의 어떤 뭐 누유라든지 아니면 터보차저가 안 좋거나 흡기 임펠라가 약간 유격이 있다라고 하면 소리도 나고 매연도 굉장히 심하게 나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눈에 보여지는 그 부분, 그리고 엔진 오일도 굉장히 많이 소모를 하고, 엔진 오일을 많이 소모한다는 얘기는 불완전 연소가 되기 때문에 매연이 매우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부분에서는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머플러 쪽을 봤을 때도 충분히 허용 범위 안에 있는 부분이었고 깨끗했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는 사실은 조금 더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차가 가지고 있는 평균적인 시세보다 좀 저렴한 가격 대비 하체 상태는 매우 양호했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뒤쪽에 뭐 rear differential 쪽에 누유나 아니면 등속 조인트 실에 누유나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 그 다음에 뒤쪽 lower arm이라든지 각종 암류의 고무 부싱 상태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연식이 좋다 보니까 고무의 어떤 아직까지는 고무 부트, 고무 부싱 이런 고무류의 어떤 컨디션이 연식이 오래된 차의 고무 부싱의 상태와는 좀 달랐어요. 조금 더 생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무 자체를 이렇게 보면 움직임이 좀 많은 차들 같은 경우는 옆에가 좀 터 있거나 갈라져 있거나 구리스나 오일이 새지 않아도 오일의 어떤 낡음이 보이는데 이 차는 고무가 낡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 않았어요. 그 부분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쪽도 뭐 upper arm, lower arm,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서의 상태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링크나 이런 부분, 등속 조인트의 고무 부트 이런 부분에 낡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금 더 좋은 연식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고요. 아쉽다라고 하면 조수석 쪽에 tension strut이라고 해서 이 차 같은 경우는 monocoque body예요. D3나 D4는 frame body지만 D5부터는 monocoque body가 적용이 됐거든요. 앞쪽으로 들어가는 tension strut이 있는데 tension strut도 굉장히 두꺼운 강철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 tension strut의 고무 부싱이 특히 조수석 쪽이 약간 더 갈라져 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막 교환을 해야 될 정도로 손상이 많이 간 거는 아니지만 운전석보다 조수석 쪽 tension strut의 arm이 조금 더 갈라짐이 보였다. 근데 그거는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수적으로 봐야 되고 보수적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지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었어요. 이 차는 누유가 좀 있었습니다. 어디서 누유가 있냐면 타이밍 벨트 안쪽 커버에서 누유가 있었어요. 엔카에서는 분명히 누유나 누수가 없는 걸로 찍혀 있었는데 이 부분은 혹시나 보증 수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부분도 차주 딜러하고 중고차 저한테 차본다를 의뢰하신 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쨌든 허용 범위 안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확실히 된다 안 된다 말씀은 드리지 않았지만 어쨌든 가능성은 있습니다. 누유가 많지는 않아요. 미세 누유와 누유의 중간. 그러니까 누유는, 제가 말하는 누유는 이게 막 흥건히 젖어가지고 오일이 좀 많이 맺혀있는 그런 걸 말하는 건데 그거까지는 아니고 미세 누유에서 조금 더 진행된, 여기에서 잡지 않으면 이제 누유가 좀 많이 시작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게 엔진 오일 팬 쪽에서도 약간의 미세 누유가 있고, 특히나 그 타이밍 벨트 커버 안쪽에서의 누유, 댐퍼 풀리 안쪽에서 누유가 시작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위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rocker arm 커버 쪽에서의 사실 미세 누유는 잘 보이지 않았어요. 양쪽에 좌우에 rocker arm 커버 쪽에서도 누유가 잘 되는데 그쪽에서 누유는 보이지 않았고, 그 다음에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 흘러서 내린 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오일 필터 하우징 쪽에서도 이게 누유가 좀 잘 되거든요. 이 고무 오링이 눌려가지고 잘 되는데 이게 뭐 연식이 오래된 D4 같은 경우도 안 새는 차들은 또 안 새요. 근데 이 차는 이제 D5고 연식이 좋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제가 후레쉬를 비춰봤을 때 아, 이게 누유가 좀 심하다 랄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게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그게 누유가 됐을 확률도 있지만 댐퍼 풀리 안쪽에서 누유가 시작이 돼서 엔진 오일 팬 테두리를 적셨습니다. 아주 약간 흘러내렸어요. 그래서 스타트 모터 쪽도 조금 젖어 있었고, 그 다음에 alternator 발전기 브라켓 쪽에도 약간 묻어 있었어요. 그 부분은 제가 고객님한테 사진으로 찍어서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동차를 볼 때 고질병을 위주로 봐요. 사실은 저는 옵션에 큰 관심이 없거든요. 저같이 이제 같은 차쟁이라고 해도 정비 쪽을 파는 차쟁이와 어떤 인테리어나 옵션 쪽을 파는 그런 차쟁이하고는 조금 다른데, 저는 약간 정비 쪽이에요. 그리고 튜닝이나 퍼포먼스 쪽으로 조금 더 관심이 많은 그런 부분이다 보니 자동차의 주요 골격이나 그 차가 가지고 있는 단점, 고질병, 그 다음에 각종 눈에 보이는 부품들의 현재 상태, 이런 거 위주로 좀 확인을 했고, 차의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라디에이터 상부 호스에서 엔진으로 들어가는 그 아울렛 파이프, 아울렛 커넥터 쪽에서 누수가 좀 돼요. 양쪽으로 들어가는 이중접합으로 된 그 플라스틱이 잘 깨지거든요. 깨지기도 하고 오링이 경화되기도 하고, 그 부분에서 누수는 사실 보이지 않았는데 나중에 타이밍 벨트를 교환을 할 때는 꼭 그 부분까지 같이 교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서모스탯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그 밑에 서모스탯 하우징이 라디에이터 팬 쪽에 밑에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 거미줄처럼 약간 인터페이스처럼 막 여러 개의 어떤 냉각수 호스들이 꽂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점검을 할 필요는 있겠지만 누수는 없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인상 깊었던 거는 사실은 이제 이 가격 대비 현재 차 상태예요. 제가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평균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이다 보니 D5 같은 경우는 D4보다 조금 더 악명 높잖아요. 전기적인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기 트러블도 있고 뭐 천장에서 뭐 물 새는 차도 있었고 이슈가 좀 더 많았었던 키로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교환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 아주 큰 기대를 하진 않았지만 기분 좋게도 가격 대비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 요것만 예방정비하거나 수리하면 굉장히 가성비 있고 좋겠다라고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저한테 의뢰하신 의뢰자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3.0 V6 디젤 엔진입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 4에 들어가는 그 엔진하고 거의 동일한 엔진이에요. 크게 바뀌지는 않은 그 엔진입니다. 다만 바뀐 거는 바디의 구조가, 차체 구조가 frame body에서 모노코크 body로 바뀌었다라는 그 부분. 그래서 한 480km 정도가 가벼워졌다, 그 부분이고, 풀타임 4륜이 적용됐기 때문에 조금 더 묵직한 느낌으로 뭐 갈 수는 있습니다. 이 차가 frame body가 아닌 바디, 그 모노코크 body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D3나 D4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험로 주행을 할 때는 조금 더 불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무조건 frame body와 모노코크 body는 바디의 강성과 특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모노코크 body가 뭐 어떤 비행기의 바디를 만들 정도로 강한 강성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비틀림 강성이나 이런 것들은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험로를 주파하는 그 부분에서는 조금 다른 특성을 나타낸다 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D5 같은 경우는 이렇게 D3와 D4와 같은 험로 주파 능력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유선형으로 돼 있어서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고, 2열 3열이 또 굉장히 천장고도 높아가지고 좋아요. 뭐 이렇게 좀 쾌적하고, 그 다음에 뭐 차박을 하거나 뭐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많이 타시고, 그리고 디스커버리라는 자체의 브랜드 value가 어쨌든 굉장히 멋있고 어찌 보면 네, 좀 간지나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차 자체도 굉장히 간지가 나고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한테, 특히나 남성분들한테 많이 어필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시운전을 했을 때 확실히 모노코크 body이기 때문에 기존의 D4보다는 훨씬 더 경쾌한 그런 느낌은 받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력으로 짓 누르면서 자동차의 차체 중량으로 짓 누르는 그런 무게감, 풀타임 4륜 AWD의 묵직한 그런 부분은 충분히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자잘자잘하게 뭐 around view 카메라가 갑자기 조수석 쪽이 좀 틀어져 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변수가 생겼다는 그 부분, 그거는 이제 차주 딜러가 해결을 해 줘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고객님한테 좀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 벨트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고탄성의 고무, 합성 고무 벨트 타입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타이밍 벨트를 10에서 15만 킬로 전후로 해서 교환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 차는 지금 16만 8천 킬로가 됐잖아요. 교환을 거의 안 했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했어요. 왜냐하면 18년식이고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좀 많은 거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굳이 타이밍 벨트를 교환할 필요는 없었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사시는 차주분이 타이밍 벨트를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이밍 벨트 교환할 때 같이 교환해야 될 거는 타이밍 벨트랑 그 다음에 겉벨트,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를 잡아주고 있는 idling 베어링 있어요. 톡 베어링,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겉에 베어링, idling 베어링 두 개, 텐션 베어링 하나, 그 다음에 부동액하고 부동액 아울렛 파이프 그거, 그 다음에 서모스탯 하우징까지 같이 교환을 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뜯은 김에 혹시나 이 누유가 되는 부분은 조금 더 같이 수리를 하시는 게 어떤가. 어쨌든 지금 사시면 최소 5년 이상은 타셔야 되는데, 디스커버리나 레인지로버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300, 400만 원 이상 정비라든지 예방 정비를 하시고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에서는 조금 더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각종 오일류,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이나 앞뒤 디퍼런셜, 사륜 트랜스퍼 오일이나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좀 바로 교환을 하고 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 영상을 보시고 타이밍 벨트 타입과 타이밍 체인 타입을 이게 장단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타이밍 벨트, 고무 벨트 타입은 단점이다, 타이밍 체인이 좋은 거다, 이렇게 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이거는 똑같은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타이밍 벨트 타입이 무조건 좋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이밍 벨트 타입은 정숙하고 타이밍 벨트를 교환을 해야 된다라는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돼서 관리가 좀 더 잘 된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타이밍 체인 같은 경우는 반영구적 또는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 부분 때문에 무언가 하나가 손상이 되거나 파손되지 않으면 사실은 잘 교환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타이밍 체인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관리도 더 잘해야 되고 무언가 문제가 있거나 파손이 됐을 때는 오히려 견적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타이밍 벨트 타입이 무조건 단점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장점도 굉장히 많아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 디젤 타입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타이밍 벨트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꼭 교환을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대체적으로 의뢰하신 고객님한테 다 설명을 드렸고, 충분히 시운전을 했고 차량 하부도 20분 이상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꼼꼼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엔카상에서 달랐었던 그런 부분들도 이 딜러분한테 어필을 했었고, 그 다음에 자동차 가격을 조율하는 과정에서도 의뢰자분도 그 부분을 말씀하시고 이렇게 조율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차본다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5 3.0 TD6 HSE 모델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